안녕하십니까, 정지문입니다. 오늘 소개할 테크닉은 제1 수근중수관절 교정법입니다. 제1 수근중수관절이 어디 부위냐? 여기 그림처럼 이 오른손을 이렇게 그림을 그려봤습니다. 이 부위가 수근부죠. 이게 중수골입니다. 이게 지절골이고요. 이 수근골하고 중수골 이 사이 제1 수골 중수관절이죠. 이 모지 쪽이죠. 근데 이 테크닉은 의외로 효과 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대부분 그러니까 모지를 사용하는 경우들이 많죠. 그러다 보니까 모지 부분이 아프거나 또 제대로 구부러지지 않거나 하는 경우들이 간혹 있죠. 그런데 이 교정법 이렇게 익혀놓으면 의외로 유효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직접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1 수근 중수관절 교정법에서 이렇게 누워서 할 수도 있고요, 앉아서 할 수도 있죠. 그럼 누워있는 상태에서 한번 해볼까요? 이 부위가 제1 수근 중수관절이죠. 이 부분에서 손을 이렇게 잡죠. 그리고 나서 이 중수골 이음부 관절 부위에 이렇게 컨택를 하죠. 그리고 보조 핸드로 이렇게 대주는 거죠. 그러면서 압을 눌리면서 밑으로 같이 당겨주죠. 당기면서 눌려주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쇼크를 맞춘 다음에 쇼크를 이렇게 맞추죠. 이 상태에서 당기면서 이렇게. 소리가 작아서 잘 안 들렸죠? 사람마다 좀 다른데요. 소리가 툭 하고 듣는 사람도 있고 그렇습니다. 다시 이 상태에서 엄지로 이 수근 중수관절 이 부분 컨택 한 다음에 쇼크를 이렇게 맞추죠. 그 다음에 대주고요. 이 부분을 당기면서 이렇게 하죠. 예. 반대로 한번 해볼게요. 이 상태에서 관절 부위, 제1 중수 관절, 수근 중수 관절 부위 이렇게 대준 다음에 살 당기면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이 부위는 살살 해야 되죠. 세게 하면 굉장히 아픕니다. 부드럽게 하셔야 되죠. 다른 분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앉은 상태에서. 자, 다른 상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잡고 젓가락을 드려. 힘 빼세요. 이 상태에서 컨택해서 자, 제1 수근 중수관절 교정법. 이거는 이제 어떤 사람들은 굉장히 아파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쉽게 되는 분들도 있고요. 그래서 아파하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컨택를 제대로 한 다음에 천천히 힘을 뺀 상태에 천천히 천천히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아파하지 않죠. 처음부터 힘을 확 내서 무리하게 하면은 굉장히 교정이 잘 안 되죠. 그래서 천천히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